우럭은 손질, 생선은 모두 마찬가지로 이 안에 있는 피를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비린 맛이 덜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비닐도 다 제거해 주시고 완전히 제거하고 지느러미 다 제거하고 안에 있는 꼭 아가미를 제거해 주세요.
네.
압력솥에다가 청주 한 3분의 1컵 정도 넣고, 그리고 간은 참치액젓 하나. 물론 참치액젓이 없으시면 소금만 주셔도 되고, 그리고 양파, 대파, 생강도,
생강.
거기에 바지락. 꼭 여기 바지락을 넣으실 때 하나하나 냄새를 맡아보세요. 이 바지락 하나 때문에 이 음식을 망칠 수 있거든요.
오, 맞아요.
네, 여기에서 이제 썩은 거라든지 그 맛, 그건 버리게 되니까 맡아보시고 해감된 거를 그대로 넣어주세요.
네.
간단합니다.
아니, 압력솥에 바지락을 함께 넣고 끓여요?
아, 네. 같이 끓이게 되면 그 자체의 감칠맛, 바지락의 감칠맛까지 우럭을 향을 배가 시켜줍니다.
그럼 바지락 살은 좀 질겨지지 않을까요?
살은 쓰지 않습니다.
아, 살은 안 쓰고.
네.
국물용으로.
오롯이 이제 육수로만.
육수로만.
육수용.
네네. 물은 한 1.5리터 정도? 예, 자박하게 우럭이 딱 찰 정도?
약을 지금 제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이 상태에서 한 길게는 25분, 짧게는 20분 정도에서 아주 빠르게 고아내면 됩니다.
네.
아, 근데 저는 지금 상당히 기대되는 게 생선이 들어가가지고 아우, 되게 새로울 것 같아요.
생선을 갖다가 우럭 말고 도미나 민어나 뭐 예를 광어나 이런 거 해도 돼요?
흰살 생선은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민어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민어는 뭐 최고죠.
민어는 보통 보면 이렇게 톡 하고 그래 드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운동하셨으니까 그런 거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김도향 선생님 연세에 비해서 굉장히 활력이 넘치신데 관리 비법이 좀 있으실까요?
<laughs> 이게 항문을 좀 조이시면요. 좀 열심히 <laughs> 조이셔야 하는데, 어?
아,
이런 그 괄약근이 우리 몸에 한 수십 개 있어요.
예, 예.
목젖도 괄약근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괄약근이라고요, 항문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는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
정신을 안 차리면 안 조여져요.
네네.
그러니까 집중력 향상에도 좋은 거네요.
어?
집중력 향상.
그 집중력이 저절로 되는 거니까 정신 차린 거예요.
그쵸, 그쵸.
예, 항문을 좀 조이시면요, 허리 힘이 아주 좋아져요. 그래서 하루 종일 걸어도 허리가 뭐 피곤하다 뭐 이런 거 모릅니다.
예. 그럼 선생님은 하루에 이거 얼마나 그렇게 생각하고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하루에 한 1,000번.
와.
오.
근데 그 1,000번이 지하철 타고 갈 때 한 20분 가는 거리.
네.
이거 진하게 안 보고 있으면 정거장 딱 도착하고 그래요.
오.
확실히 그러면 이제 뭐 건강에서도 어디 보면 이제 또래 친구분들하고의 좀 비교가 많이 있나요?
몸에.
어떻게?
게임도 안 되죠, 저거. <laughs> 굉장히 좋아요.
아.
제가 이거 이제 20년 전에 이제 산에도 돌아다니고 뭐 이러면서 있다가 어느 이제 도인을 만났는데
네.
오.
왜 안 조이셔? 그러더라고요.
오.
뭐요? 그랬더니 항문을 조이시라 이거예요.
아.
오.
이렇게 돌멩이나 풀숲에 앉게 되잖아요, 산에나 이런 데.
네.
그러면 항문을 통해서 한기가 들어오고, 그래서 조여야 항문이 강해지면서 그런 걸 다 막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뭐 좀 조여보니까 괜찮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운동. <laughs>
아, 이 운동을 통해서 노래도 발표하셨잖아요.
예.
이 뭔 노래가 있어?
항문을 조입시다라고, 항문을 조입시다라고.
에?
아, 진짜요?
항문을 조입시다?
네.
그런 노래가 발표가 되면 그게 인정을 받습니까?
예. 유행가를 만들어서 CM송처럼 항문을 튼튼하게 해주죠.
아, 그럼 이제 항문을 조여야 된다.
그쵸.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마.
<laughs>